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러시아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기사가 크게 이슈화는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지속적으로 이트론과 이아이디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어, 관련해서 좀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보시면 전 세계 시장의 흐름 자체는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나쁘지는 않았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드디어 반등이 나왔죠. 어, 오늘 그야말로 코스피와 코스닥이 정말 벼랑 끝에서 월요일날 깜짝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근데 그 반등폭은 크지 않습니다. 코스피가 영 점 구칠 퍼센트, 코스닥이 이 점 육일 퍼센트니까요. 코스닥은 뭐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 천 포인트 언더에서 나올 만한 반등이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코스피는 조금 아쉬운 약반등 수준이었습니다만 그래도 이번 주 내의 좀 긍정적인 흐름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정도 수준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지수라든지 개별 종목에 대한 차트는 잠시 후에 유안타증권을 통해서 좀 확인을 해볼 예정이고요. 어, 이 몇몇 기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투데이에서 나온 기사 십칠 시 십삼 분에 나왔습니다. 보면 본격 생산에 대한 준비를 마친 러시아 백신 국내 도입이 가능할 것인가. 소위 말하는 러시아 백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스푸트니크 V입니다. 이게 국내에서 이제 씨엠오를 통해서 좀 위탁 생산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어, 전 세계에서도 세 번째로 많이 접종이 좀 되고 승인 이후에 국가별 승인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라든지 이엠엔 승인이 안 됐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국내에서 굳이 마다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한편으로는 음, 근시일 내에 좀 승인이 나지 않겠는가라는 어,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우선은 보면 스푸트니크와 스푸트니크 라이트의 씨엠오를 맡은 휴온스 글로벌 컨소시엄은 빠르면 이달부터 시생산에 돌입한다. 이달이면 팔월이죠. 어, 스푸트니크 V 개발 지원 및 해외 생산 및 공급을 담당하는 알디아이에프는 이달 중순 기술 이전을 통해서 어, 휴온스 글로벌을 방문해 삼 개월간 체류를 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 식약처 관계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미 식약처는 스푸트니크 V 백신 허가 신청에 앞선 사전 검토를 진행 중이다. 그죠? 음. 그리고 엠피코퍼레이션도 지난 이십 일 러시아의 세 번째 코로나십구 백신 코비박에 대한 사전 검토 신청. 아직 스푸트니크 V 백신이 신청 후에 최종 어, 접종이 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승인이 안 났음에도 불구하고 뭐 추가로 또 이 코비박에 대한 신청을 했다니까 좀 아이러니합니다만, 그러나 이들 백신이 품목 허가를 얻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백신 수급난이 발생할 때마다 러시아 백신도 허가해야 된다는 목소리는 꾸준히 나왔으나 정부는 여전히 신중한 입장, 정치적인 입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요. 미국과의 어떤 관계에 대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늦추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제 개인적인 뇌피셜은 그렇습니다. 어찌됐건 그런 상황이고, 식약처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백신은 국가접종 사업으로 질병관리청이 지정하기 때문에 식약처의 사전검토를 거친다고 해서 반드시 사용 및 도입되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스푸트니크 브이 백신이 전세계 칠십 개국이 허가를 받아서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데, 그죠? 이렇게 승인이 안 나고 있다. 그죠? 음, 만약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 승인만 났다면 우리나라에서의 승인도 미루어질 이유는 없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코스피와 코스닥이 오늘 기관이 좀 받쳐줬습니다. 음, 기관이 그나마 이렇게 순매수를 좀 들어와줬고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코스피 이백일 선 그리고 코스닥 아, 역시 이백일 선에서 어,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제대로 된 찐 반등일까? 거기서, 거기에는 저도 좀 미지수입니다. 과연 제대로 된 반등으로서 어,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단기적인 어, 반짝 기술적 반등이 아닐지, 예, 좀 고민이 좀 되고, 어, 진입 시점, 그러니까 현금 보유하고, 현금 보유하시고 제대로 된 반등에서 대형주 위주 혹은 많이 낙폭과대주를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찐 반등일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의문을 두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 그만큼 현재 어, 제대로 된 반등에 진입을 해야만 음, 제대로 된 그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뭐 여러 가지 대내외적인 조건이 그렇게 긍정적인 흐름만 그 나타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예, 그렇다 보니까 제대로 된 반등 시점에 들어가서 짧게 먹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저부터도 오늘 코스닥이 기관이 에, 천백팔십억 그리고 외국인이 삼천이백억 가까이 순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과연 제대로 된 반등일까에 대해서는 의문을 표하고 있는 겁니다. 음, 역시 마찬가지 코스피도 기관은 육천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지만 외국인은 여전히 순매도로 일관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런 측면에서는 음, 오늘 반등이 내일까지 좀 이어지고 안정적으로 최소한 이 백이십일 선까지는 좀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와야만 어, 추가적인 이 지수가 상승해주면서 그래도 소위 말하는 테이퍼링 이슈라든지 아니면 어, 델타 변이에 대한 어, 시장의 어떤 흐름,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어, 시장의 자금 축소, 그리고 중국발 규제 여러가지 이슈에 대한 어, 충분한 충격 흡수, 뭐 이런 <laughs> 여러가지 에, 이슈들을 감안하고서라도 살만한 명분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저는 내일까지 어쨌든 양봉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 양봉이 이어지고 최소 수요일 뭐 목요일까지도 약반등이 좀 이어지면서 이백일선 제대로 된 아, 안착, 그리고 백이십일선 돌파 후에 안착되는 흐름, 그런 흐름이 좀 나와주어야만 어, 조금 더 긍정적인 어, 흐름을 예측할 수가 있지 않을까. 현재 보면 이 증시 자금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용융자가 아직도 어, 많이, 그죠? 아직도 많이 시장에서는 좀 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신용융자가 십구 일 기준, 지난주 목요일 기준으로는 뭐 종목별로 상의하겠습니다만은 오히려 더 늘어나는 상태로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예탁금은 조금 더 줄었고 미수금은 늘었습니다. 오히려 미수를 좀 질르는 음, 개인 투자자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지난주 한 팔월 이십일까지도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신용융자가 오히려 좀 줄었으면 하는 생각인데 굉장히 이십오조 가까이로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여전히 <clears throat> 반대매매에 대한 위험은 잔존해 있다. 아울러서 어, 현재 이 시장에 대한 부분들 어쨌든 급전직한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투심은 꺾이지 않았구나. 뭐 이 정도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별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은 세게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다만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는 반도체 관련된 뭐 반도체 장비, 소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어, 아주 제대로 된 반등만을 기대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음, 짧게 짧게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우선 좀 제가 서론이 길었네요. 자, 이트론과 이아이디 한번 보겠습니다. 이아이디 먼저 항상 제가 보니까요. 이아이디는 재료의 부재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아이디 재료라는 것이 아시겠지만 이제 스푸트니크 V 백신이 과연 승인이 나느냐 안 나느냐, 그게 국내의 긴급 승인이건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의 승인이건 승인에 대한 어떤 이슈가, 이벤트가 제대로 나오느냐, 결과가, 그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의 이슈 말고도 필리핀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했습니다. 스푸트니크 라이트에 대한 부분들이죠. 어, 그죠? 일 회만으로 이렇게 좀 완료가 되는, 뭐가 됐던 뭐가 됐건 어, 반드시 이 스푸트니크 라이트나 스푸트니크 V나 국내에서 승인이 나거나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 승인이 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어, 저는 주가가 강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이차전지에 대한 말씀도 분명히 드렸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델타 변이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어, with 코로나가 우리나라에서 어, 보편화되면서 코로나는 그냥 감기처럼 어, 방어하면서 간다 라는 식의 이슈가 어떤 공론화되기 전까지는 반드시 러시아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좋은 기사가 나와야 되고, 만약에 그 기사 계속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승인이 안 나고 안 나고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될 때까지 아무런 이슈가 없는 상태에서 with 코로나 돼버리면 주가는 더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 연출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되는 상황이다. 다만 그동안의 이런 상승의 흐름들이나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항상 이 종목은 많이 흔들었고, 여기서도 과매도권에 진입하고 거의 한 달 가까이 계속 빼다가, 그죠? 양봉 하나 딱 세우고 나서 이십이평선, 이십이평선 돌파하면서 쭉 끌어올렸고요. 좋은 이슈와 함께, 그죠? 지금도 뭐 일치하지는 않습니다만 쭉 지금 밀리면서 이십이평선 언더로 완전히 정말 빠질 것처럼 지금 과매도권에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종목이 여기서 이백 원에서 팔백 원까지 갔을 거라고 예측한 사람들은 거의 없거든요. 거의 다 털었을 겁니다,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음, 뭐 똑같다고 절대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죽었다라고 판단하기에도 아직은 이슈화될 재료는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 현재는 계륵 같은 종목일 수가 있어요. 이거 버릴 수도 없고 들고 가자니 계속 밀리고 이런. 그런데 음, 단순히 차트라든지 지표로 볼 때는 어, 과매도권이니까 조금 더 들고 가보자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과매도권에 진입을 해서 최소한 우리가 이 상승이 얼마나 나오든지 간에 이렇게 한번 과매수권까지 한번 들고 가보자라는 거죠. 이렇게 과매수권까지 그 변동폭이 얼마나 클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좀 전 생각하고 있고, 오비브이를 통해서 본 이 차트를 보더라도 오비브이가 뭐 아시겠습니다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요. 거래량이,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할 때는 거, 그 거래량을 플러스하고요. 주가가 하락할 때는 거래량을 마이너스로 합니다. 이를테면 거래가 많이 터졌는데 음봉이 나왔다라는 건 오비브이에서 빼는 거죠. 여기서 보면 오비브이 이 선이 쭉 밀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 음봉일 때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으면서 오히려 계속적으로 소위 말하는 또 매집한 것과 같은, 상승할 때 오히려 거래량이 더 터지는 그런 흐름으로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어요.
쭉 밀려버리면서 오히려 음봉일 때 거래량이 많이 실려버리면 아, 이거 끝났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 실망 매물이 쏟아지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끝난 것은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슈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아직까지는 정부가 바뀌지 않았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송영길 대표가 그래도 러시아 특사 출신인데 요런 러시아 이런 백신과 관련되어져 있는 어떤 좀 긍정적인 호재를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사실은 어, 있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다만 차트상으로는 ascending 삼각수렴이 깨져버리면서 쭉 밀렸지만 이십이평선 돌파를 지금 두 번 정도 했고, 음, 한 번 더 강한 양봉이라든지 아니면 어, 뭐 음봉일지라도 이십이평선 돌파에 대한 시도가 이루어진다면 어, 충분히 현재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테마가 없는 상황에서 한 번쯤 러시아 백신 어, 테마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순매수는 뭐 하루하루 사고팔고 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좋은 이슈가 있다라고 보기에는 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다만 오히려 뭐 오비브이를 통해서 본 음, 거래량과 주가의 상관관계를 본다면 어, 매집이라고 볼 수 있는 시그널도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트론을 가서 보면 이 구간대에서 사실은 잘 버텨줬어야 되는데 쌍바닥을 만들지 못했고 밀렸습니다. 역시 얘도 이십이평선 밑에서 지금 흔들고 있어요. 다만 아직은 이 친구도 어, 보시는 것처럼 과매도권에서 계속 지금 놀고 있거든요. 어, 과매도권에서. 어, 이 과매도권에서 놀던 이트론이나 이아이디가 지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빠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기대감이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 흐름에서 한번 빵 터지면서 양봉 나와주고, 그 양봉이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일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트론은 한 칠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이아이디는 양봉이 많이 나온다면입니다. 당장 뭐 내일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어, 한 오백오십 원, 뭐 육백오십 원 요 정도를 강하게 돌파해 준다면 어, 수급 블랙홀 역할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종목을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지금 이 종목을 뭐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인데 그냥 손절해버리고 나가기에는 어, 기대, 그, 뭐, 비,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어, 그 기대에 대한 어떤 그 비용이 적지는 않다. 조금 더 버텨보면서 기다려볼 만한 자리는 아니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어, 아직까지는 거래량 크게 실리면서 나오는 음봉도 아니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좋은 소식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음, 종목이라 좀 더 지켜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외국인과 개인, 어, 개인들이 좀 사고 있는 것은 수급에서 좋은 흐름은 아니죠. 외국인이 좀 사줘야 되는데 딱 수급에서 어떤 눈에 띄는 흐름은 없다. 재료가 터지면서 강하게 에, 뭐랄까요? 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들어올리는 뭐 그런 흐름을 기대해 보면서 이 종목은, 이 종목 두 종목은 좀 어, 지켜봐야 되지 않는가 생각이 좀 됩니다. 하지만 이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갑자기 with 코로나 선언해버리고 어, 아니면 그게 아니어도 어, 뭐랄까요? 어, 더블유에이치오와 이엠에이 승인이 아예 부결되거나 이렇게 된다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겠죠. 다만 그렇지 않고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반짝 반등에 그칠지언정 한 번의 슈팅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어, 가능하시다면 음, 좋은 댓글과 영상 하단에 하트로 되어 있는 후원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